야, 너 무협지 좀 봤다면 점창파 당연히 알지. 운남성 점창산에 있는 도교 문파인데 일단 쾌검, 점창파 하면 쾌검이지. 새매처럼 날렵하게 움직이면서 태양을 꿰뚫을 듯한 검을 쓴다니까. 천하제일 쾌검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다 있어. 표월한 신법에 번개처럼 빠른 검술까지 더해지면 진짜 감당 안 돼. 사일검법은 점창파의 간판스타 같은 무공이야. 이거 하나만 제대로 써도 종남파, 공동파, 청성파보다 높게 쳐준다니까. 특이한 건 점창파는 찌르기에 올인한다는 거야. 빼는 기술은 거의 안 쓰고 오로지 찌르기만 파. 얼마나 빠르냐면 고수가 한번 손 쓰면 기관총 쏘는 것처럼 검이 쉴 새 없이 꽂힌대. 점혈법에도 능하다는 설정도 가끔 나오는데 찌르기 특화라서 그런가 봐. 싸울 때는 사일검법이랑 보법 섞어서 치고 빠지는 스타일을 주로 써. 근데 점창파가 좀 특이한 게 도교 문파인데도 정도를 걷기보다는 속가처럼 지내는 묘사도 있대. 아무래도 운남성에 짱 박혀 있어서 중원 고수들이랑 교류가 별로 없어서 그런가 수련만 죽어라 한다고 하더라고. 만화나 영화에서는 펜싱 자세 가져오는 경우도 많고 찌르기랑 빠르기 특성 때문인가 봐. 어쨌든 점창파 알면 알수록 매력 있는 문파 아니냐.